국세청 홈택스 사이트에 이미 회원 가입하신 이후니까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실행해 주세요. 그렇게 들어가신 이후에 홈페이지 첫 화면에서 원천세 신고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그랬을 때 정기신고 작성을 클릭하시고 정보를 입력하실 건데요. 지급 연월, 귀속 연월을 선택하시게 되겠습니다. 강사비나 활동비를 지급한 해당 월이 지급 연월, 귀속 연월인데요. 2020년 3월에 강의를 하였을 때 귀속 연월은 3월이고 제출 연월은 4월이 되겠죠. 이것은 저희가 4월에 신고한 분량을 가지고 예시를 보여드리는 거라서 선생님들이 만약 8월에 신고를 하신다 하면 7월에 강의하신 분량에 대해서 신고하시게 되는 거고, 그때는 귀속연월이 7월이 되실 거고 제출연월은 8월이 되실 예정이죠. 이때 원천 징수 의무자, 그러니까 대표 제한자 분의 개인정보를 확인하시겠습니다. 이 아래 이쪽 부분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내려가시면 소득 종류 선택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때 기타 소득을 체크하시겠습니다. 기타 소득을 선택하신 후 저장 후 다음으로 이동하시고 그 다음 페이지에서는 지급 조서를 참조하시어 그 외란에 총 지급 금액, 그러니까 일단 인원수에는 1명, 총 지급 금액에는 아까 입력하셨던 15만원, 그리고 납부할 소득세에 12,000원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맨 하단에 가감계 부분에 입력한 내용이 바로 뜨고요. 아래로 내려가셔서 저장 후 다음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확인하시고 이 부분은 작성하시지 않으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신고서는 일단은 작성 완료가 되었고요. 이 신고된 신고서를 제출하시기를 하실 텐데요. 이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시고 신고서 제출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원천세 신고서 접수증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십시오. 저희는 개인정보가 있어서 모자이크 처리했습니다. 확인 후에 접수 상세 내용 확인하기 부분을 클릭하시면 이제 내용이 다 뜨고요. 그것을 다시 확인하신 후에 확인하였습니다를 눌러주시고 나면은 신고 내역이라는 스텝 2로 넘어가는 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스텝 2에서 신고서 제출 목록을 일단 조회해보고 아래 하단에 뜨는 내용 중에 저희가 입력한 게 맞는지 확인하시고 그거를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때 원천세 신고서 보기가 작동이 되는데, 이때 저희가 앞서 입력했던 그 총 지급액이 15만 원이고 소득세 부분이 12,000원이라는 것이 그 외란에 잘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게 저희가 제출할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출력본인데요. 상단에 프린트 하시는 버튼을 눌러주셔서 프린트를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납부하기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세금 납부는 그 앞전에 신고한 내용을 바탕으로 납부를 하게 되시겠는데요. 상단에 신고 납부, 세금 신고에 국세 납부를 선택하시면 납부할 세액 조회 납부라는 부분을 클릭하셔서 이 화면을 보시게 되실 건데, 이때 조회하기를 누르시면 방금 신고하신 내용을 보시게 될 거고, 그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신 후에 클릭을 하시고, 클릭하시면 이제 저희가 12,000원 낼 거라는 것이 이제 여기에 저절로 떠지고 납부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때 납부하시겠습니까? 했을 때 납부하기를 누르셔서 다음에 진행되는 내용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이때 처음으로 납부하시는 경우에 은행 사이트에서 연결된 많은 다운로드를 요청할 겁니다. 그거를 차근차근히 다운받으신 다음에 국세 인터넷 납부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게 다 깔렸다는 가정하에 저희가 납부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요.
이때도 모든 내용이 이쪽 부분에 모자이크된 부분에 뜰 텐데 그걸 확인하시고 맞으면 모두 동의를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아래로 내려가시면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은행, 우리은행을 선택하시고 납부 계좌번호는 사업지기 통장 번호나 그런 세부 정보들을 이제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모든 내용이 맞게 기입하신 후에 납부하실 수 있고 납부 확인서를 출력하는 단계까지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조회한 후에 해당하는 건에 대해서 클릭하시고 납부 확인서 출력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납부가 완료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출력할 프린터가 바로 현장에 없다고 할 때에는 파일로 저장하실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원천세 신고 접수증을 저희가 출력할 단계가 되었을 때 보통은 프린터를 눌러서 출력을 바로 프린터로 보내서 출력을 하게 되는데, 이때 프린터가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파일 형식에서 PDF 저장이라는 버튼이 뜨고요. 이때 전체 페이지든 한 페이지든 이런 내용들을 바탕화면에 저장하는 그런 요청을 해서 일단 파일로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바탕화면에 납부서, 5월 교육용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하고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완료가 됐고, 이 파일로 저장된 내용을 나중에 프린터가 있는 곳에서 파일을 출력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